안녕하세요. 황수비수학 오민규입니다. 이번엔 예상 문제를 가져왔습니다. 네, 서일중 예상 문제죠. 확률과 경우의 수부터 공부하는 서일중 특성상 네, 확률 문제도 하나 준비했어요. 오른쪽 그림에서 직사각형이 됐을 때 이어서 정사각형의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면 일단 직사각형의 개수부터 찾아보겠습니다. 직사각형의 개수를 찾기 위해서 점들을 모두 이어볼 거예요. 이어놨을 때 세로선이 모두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되겠죠? 그리고 가로선은 마찬가지로 하나, 둘, 셋, 네 개. 직사각형의 특성상 세로선 네 개와 가로선 네 개 중에서 두 개씩 골라주면 직사각형이 만들어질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런 세로선 두 개와 이런 세로선 두 개를 골랐을 때 만들어진 직사각형은 여기 있겠죠. 따라서 네 개 중에서 두 개, 세로선 네 개 중에서 두 개 고르기. 순서가 없으니까 나눠준 겁니다, 분모를. 그리고 가로선 네 개 중에서 두 개 고르기. 총 서른여섯 개가 나올 거예요. 근데 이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점을 이어준 거기 때문에 몇 가지 직사각형을 더 골라보겠습니다. 첫 번째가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이에요. 정사각형도 직사각형으로 표현될 수 있기 때문에 총 네 개가 나오겠죠. 두 번째가 이런 직사각형입니다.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정사각형이지만 개수로 생각할 거예요. 두 개가 나옵니다. 마지막으로 길쭉한 직사각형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런 모양도 총 두 개가 나올 수 있어요. 따라서 총 직사각형의 개수는 마흔네 개가 되겠네요. 자, 이거는 이따가 분모로 사용할 겁니다. 자, 이번엔 정사각형의 개수를 찾아볼 거예요. 정사각형의 개수는 정사각형의 개수는 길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른쪽에서 본 것처럼 이런 직사, 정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. 모두 아홉 개 있습니다. 그리고 두 개짜리도 있겠죠. 모두 네 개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큰 정사각형 한 개 있습니다. 오른쪽에서 구해놨던 이 파란색 정사각형과 붉은색 정사각형, 정사각형까지 모두 합친 것의 개수는 스무 개가 될 겁니다. 따라서 확률은 사십사분의 이십, 십일분의 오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. 네, 여기까지 황수비수학 오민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